쉽게 분해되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은 바다나 강에 떠다니며 여러 환경 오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존의 필터링 기술로는 수거하는 데 한계가 있었는데 국내 연구진이 이를 보완해 미세 플라스틱을 청소하는 수상 드론을 개발했습니다. 김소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물에 떠 움직이고 있는 수상 드론. 수면 위를 돌아다니며 미세 플라스틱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팀이 개발한 친수성 톱니 구조의 수상 드론입니다. 회전하는 톱니 사이에 미세 플라스틱이 달라붙고 물은 아래로 떨어집니다.
친수 톱니가 만드는 그 meniscus라고 곡률적인 그런 표면이 있어요. 그거에 의해서 근처에 있는 미세 플라스틱을 가져오고 그렇게 가져온 미세 플라스틱을 또 친수 톱니 사이에 있는 물막에다 붙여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에다가 이제 그걸 덤프할 때 그 미세 플라스틱을 떼내서 계속 반복적으로 청소할 수 있게 해주죠.
물 위에서 최대 다섯 시간 동안 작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기존 필터링 기술의 한계를 보완한 것도 장점입니다. 기존의 필터는 미세 플라스틱의 모양과 크기가 다양한 탓에 쉽게 막히는 문제가 있지만 수상 드론에는 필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걸 거르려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필터망이나 메쉬가 이제 촘촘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제 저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면에 있는 플라스틱을 걷어내는 기술이기 때문에 이제 플라스틱의 크기에 그렇게 좌우되지 않는 그런 이제 일관성을 가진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술의 핵심인 친수 톱니는 표면 장력을 작용하는 값인 삼에서 육 밀리미터 크기로 개발됐습니다. 이는 물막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 값으로 미세 플라스틱뿐 아니라 수면에 떠있는 다른 오염물들을 걷어내는데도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강이나 호수 등 열린 공간에 적용한 결과 회수 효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희 기술이 꼭 미세 플라스틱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 기술은 물의 표면 장력 이런 것들을 이용했기 때문에 수면에 떠 있는 물질이면은 웬만하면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분진이라든가 다른 해양 오염물들에도 법률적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상시적으로 해양 환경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핵심적인 기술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연구팀은 나아가 해양 정박형 수상 드론을 목표로 도킹 기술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수상 드론이 해양에 정박한 채 충전하며 상시적으로 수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소연입니다.